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시바이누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시바이누가 지금 최근에 이제 조정이 좀 많이 나왔는데 이제 딱 여기서 확인을 해줘야 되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 추가 체크해드리면서 흐름 한번 볼게요. 우선은 지금 계속 계단식 움직임을 만들어 나가고 있고 상승파동 진행 제대로 계속 되고 있어요. 되고 있는데 이 계단식 움직임이 어쨌든 중간중간 박스권을 섞어가면서 폭발시키고 힘을 응축했다가 폭발, 응축, 폭발, 응축, 폭발 이런 식으로 계속 가고 있다는 건데 이 응축하는 단계에서 어쨌든 박스권을 치고 있다는 건 박스권의 룰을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많이 내려왔어요. 지금 많이 내려왔고 지금 직전에 있었던 중요 자리 근처까지 다 온 상황입니다. 지금 단기적인 관점상 봤었을 땐 이 형태를 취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기서 다시 살려줘야지만 여기까지 도달시키는 게 당연히 가능해지겠죠. 만약에 여기가 뚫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지금 모아놨던 힘을 위로 분출을 시켜야 되는데 위로 분출을 못 시키고 아래로 이탈을 만들어버리는 순간부터 이 힘이 아래로 터지기 때문에 여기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생겨버려요. 그리고 지금 어차피 이 상승 추세를 타고 있는 시점인데 여기서 이 자리가 꺾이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그러면 이 상승 추세까지 같이 꺾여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여기서 흐름이 고점이 만들어지고 꺾이게 되는 그림으로 바뀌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무조건적으로 살리는지 봐야 된다. 제가 뭐 물론 꺾이는 게 좋아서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거긴 하지만 어쨌든 알고는 계셔야 돼요. 우리 자동차 운전할 때마다 안전벨트 왜 매요? 혹시나 모르는 사고가 날까봐 매는 거잖아요. 매번 운전할 때마다 사고 난다 생각하고 안전벨트 매요? 아니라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것 뿐이에요. 여기 자리는 반드시 지켜야 된다. 반드시. 그래서 어차피 다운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살리는지 보셔야 되고 못 살리면 그때는 바로 커트치고 눈물 콧물 다 나와도 우선 던지고 나오신 다음에 다시 타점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 여기는 죽어도 뚫리면 안 되는구나 기억하시고 여기서 그러면 이제 살렸다라는 신호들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살리기만 하면 뭐야, 박스권은. 박스권 아래에서 살리기만 하면 상단까지 간다가 기본 틀이기 때문에 살리기만 하면 또 기회가 오는 거겠죠. 그럼 여기서 살렸다라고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신호들은 뭐 이런 것들, 이중바닥형 제가 매번 설명드리는 거죠. 종가 돌파형 패턴, 삼중바닥형 종가 돌파형 패턴, 아니면 박스권 형태의 종가 돌파형 패턴, 이런 것들이 반드시 나와줘야지만 이 매수 매도 간의 짧은 힘싸움을 통해서 이겼을 때 나오는 패턴이라 요게 나오나 확인하시고 나서부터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이걸 기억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런 패턴들 중 하나가 만들어지나 반드시 조금 살펴보시는 게 좋고, 이게 나와주면 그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당연히 어디까지겠어요? 우선 요 고점 돌파 시도하러 바로 움직일 겁니다. 즉 이게 나와주면 바로 타점 잡고 손절 짧게 잡으시면 되고요. 깨지면 다 정리하시는 거고요. 당연히 올라오게 되면 여기까지 1차적으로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으니까 가격선으로 친다라 그러면 지금 한 0.045 정도까지가 다음 목표가입니다. 1차 목표가. 올라오면 분할 익절 한번 해주시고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물량 본전에다가만 스탑 로스 걸어놔도 여긴 수익 챙겼기 때문에 여긴 본전에서만 정리해도 수익이죠. 안전빵 걸어두시고 여기서 바로 가든 흔들고 가주던 넘어갈 수만 있으면 이 정도 파동, 아까는 아래로 터질 수도 있다라 그랬지만 위로 터져도 똑같겠죠. 이 정도 터지게 되면 어디까지? 이제 이만큼 딱 끌어올렸을 때 이 고점 자리인 0.06 정도 자리까지 바로 열리게 되는 거예요. 큰 그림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이 모든 시발점은 어떻게 움직인다? 여기를 살려줘야만 움직일 수 있는 시나리오다. 이걸 살려주면 여기 1차 목표가, 여기 2차 목표가 대응할 수 있는 자리들 나오니까 반드시 지켜내나 보시고, 지금 여기가 뚫리게 되면은 바로 요 밑에까지 떨어질 가능성 바로 열려버리니까 바로 빠르게 정리를 하고 나오셔야 된다라는 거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물량이 생각보다 어쨌든 많이는 안 나오고 있어서 전 충분히 받아줄 가능성 높다라고 보입니다. 에너지 크게 터트린 게 없어요. 그래서 반등만 나와주면 그때서부터 기대할 수 있는 폭 계속 열리니까 요 부분만 좀 상세하게 잘 체크해 놓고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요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 설명드린 거 토대로 여기서 이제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이탈가가 나온다라고 하던지 목표 구간까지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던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려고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조금 불가능한 부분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보완을 해주려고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요 나와 있는 알림방입니다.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영상 병행을 좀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